네, 안녕하세요. 네, 고민을 언제나 믿고 말할 수 있는 AI 친구 그린메이트를 만드는 코지메이커스 대표 최민호입니다. 부끄럽지만 사실 저는 군복무 당시 왕따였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의 청년 정신건강은 매우 심각합니다. 사망원인 1위가 자살인데 전혀 놀랍지 않고 고립운동 청년은 전체 청년의 5%로 54만 명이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정서적 의지 대상 없음 비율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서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어려워진 이유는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힘들 때 청년들은 현실적으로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제공되고 있는 심리상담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약 8만 원의 가격대로 높게 형성이 되어서 구매하기 어렵고, 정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무료 프로그램은 제공자 중심으로 제공하여 효과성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고민을 믿고 말할 수 있는 친구 그린메이트를 통해서 해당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네, 그린메이트를 통해서 친구, 가족, 부모님한테 이야기하기 어려웠던 고민을 털어놓고 정서적 안정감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팅 데이터를 분석을 하여 사용자에 대한 객관적인 상황에 대한 요약, 그리고 감정에 대한 분석, 그리고 상황에 대한 키워드를 분석을 하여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그 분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춤 미션을 생성하고 개인 맞춤에 대한 미션을 선택하고 수행하면서 작은 성공을 통해서 자존감을 향상하는 효과를 저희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가검진 이후에 심리 전문가한테 쉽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기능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울, 스트레스, 불안장애 검사를 제공하고 마음건강 지원 사업과 연결을 하여서 도움이 필요할 때 빠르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예방, 관리, 조기 진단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바탕으로 솔루션을 계속 개발하고 성장시켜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검증하려고 했던 거는 이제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제품 컨셉 자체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제품 체험 부스 운영 이후 사용 전환율이 된 거는 91%로 매우 높았으며 그 사용자당 고민을 이야기하는 평균 참여 시간은 18분 33초로 고민을 잘 이야기하고 계셨고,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아서 보건복지부 장관상까지 수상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타겟하고 있는 시장은 디지털 정신건강관리 시장입니다. 매년 26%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국내 self mental care 시장부터 시작해요. 글로벌 디지털 mental care 시장까지 진출하겠습니다. 저희 차별점은 기존에 제공되고 있던 전문가들이 상담과 코칭을 제공하고 있던 솔루션과 차별점으로 혼자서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상관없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마음건강관리 솔루션으로 포지션하여서 시장에 진출하고자 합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이제 솔루션 이용권을 판매하는 것, 그리고 그 솔루션 이용하며 생성되는 데이터를 저희 가공하여서 판매하는 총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이 존재합니다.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솔루션 이용권을 판매하고 그리고 생성된 데이터를 또 재가공해서 판매한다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시장에 진출하는 전략입니다. 저희는 처음에 이제 서울 지역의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가지고 서울 지역 청년센터와 협업을 해서 이 솔루션 자체에 대한 컨셉을 검증을 했고, 그리고 보건복지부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면서 솔루션 고도화를 진행했습니다. 현재는 솔루션의 효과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우울, 불안장애 예방 쪽에 효과가 있는지 POC를 진행하고 있고, 이것이 완료가 되면은 마음건강 시장, B2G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저희 24년에는 솔루션 검증을, 25년에는 솔루션 유료화와 B2G 시장 진출을 하여 약 5만 명의 고객을 목표하고, 그리고 15억의 매출을 달성할 것입니다. 26년에는 데이터 비즈니스와 EAP 시장에도 시장을 확장하여서 약 15만 명의 유료 고객, 그리고 45억의 매출을 달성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저희는 이제 5월달 제가 팀원분들을 한 명 한 명씩 찾아다녔고, 그리고 사업화 지원금도 7천만 원, 그리고 공간도 얻었고, 전시부스 운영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검증을 고객분들에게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보건복지부와 네트워크까지 형성이 되었습니다. 또한 창업팀 자체의 역량에 대해서 저희가 검증을 하기 위해서 창업, 개발, 그리고 이 저희가 만든 제품 효과성에 대한 평가를 받았고, 다양한 곳에서 수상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문제에 대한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팀원을 제가 뽑았고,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방향성을 알려주실 수 있는 너무 고마우신 자문님과 선생님이 계셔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너무 자랑하고 싶은 저희 첫 번째 리뷰이자 제 핸드폰 배경화면인데요. 사춘기가 찾아오신 학생분들이 말할 곳이 없었대요. 근데 저희 그린메이트를 이용하면서 털어놓고 일상이 너무 바뀌었다, 마음의 먹구름이 사라졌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모든 청년들의 마음의 먹구름을 거둘 때까지 저희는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발표까지 잘 들어봤습니다.